떨지 말고 그냥 어, 차분하게 좀 갔으면 좋겠어. 없지 않아 날뛰는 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연화당 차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다가오는 범띠분들의 유월달, 칠월달 월별 운세를 또 선생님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 범띠분들 육, 칠월달 운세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을까요?
음, 우리 범띠분들이 음, 여직적 좀 많이 또 힘들었어. 힘들었는데 이거를 누구를 탓하지 않고 그냥 굳건하게 묵묵하게 이렇게 가는 게 참 대견스럽기도 하고 좀 이뻐 보이는 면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우리 범띠 여러분들 유월달 칠월달에는 조금 한 템포 쉬면서 그렇게 가셔야 되는 그런 달이 또 들어오거든요.
음. 어, 네.
그 이유인 즉슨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예민해.
네. 네.
그리고 성격도 세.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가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많이 들어오거든.
네. 네.
근데 이거를 다스려 가는 그 해가 있고 달이 있고 날이 있는데 그 달이 유월달 칠월달인기라.
음. 네. 음.
이 유월달 칠월달 한 템포 쉬어가야 이 두 달 딱 두 달이라 하면 육십 일 정도 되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를 쉬어줘야지만이 우리 하반기에 들어섰을 때 우리가 금전이 돌고 돌, 돌아서 나한테까지 오기는 하지만 이 기분 상태, 스트레스, 내 몸 관리를 잘하지 못하면 금전이 들어올 수가 없고 내 몸이 아프면 돈이 빠져나가는 그런 시국인 거라 돈을 벌고 싶으면 유월달, 칠월달 스트레스 관리, 내 몸 관리, 아프면 병원 가고 그렇게 해야 하는 그 달이야.
네. 네. 음. 그렇죠. 음. 네. 음.
그래야 이 하반기에 내 운기가 돌아서 금전이 조금씩 벌어들이기 시작을 하거든.
네.
우리 범띠분들 너무 예민함 떨, 떨지 말고 그냥 어, 차분하게 좀 갔으면 좋겠어.
네.
없지 않아 날뛰는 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음.
기분이 들쑥날쑥 하신 분들.
네네네.
그분, 그런 분들 조금 조심해줘야 되고, 내가 그랬잖아. 그 기분 관리, 우울증 관리, 내가 어, 정신적으로 힘이 들면 몸이 병들기 마련이야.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정신적인 거를 좀 관리를 좀 많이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
음.
요즘에 뭐 우울증 뭐 병도 아니지.
그쵸.
누구나 현대사회에서 누구나 다 조금씩은 가지고 있지만 이 정도가 조금 주변에서 너 조금 우울증 정도가 좀 심한 것 같아. 그러면 신경정신과 가서 상담도 받아보고 그렇게 내 건강 관리를 해가는 그런 달로 나와요.
음. 네.
우리 범띠 여러분들. 그래야 어, 유월달, 칠월달 지나서 하반기에 들어섰을 때 이 관리를 얼마나 잘 했느냐, 이거에 따라 돈이 돌기 시작을 하거든.
네. 음.
그러니까 조심해줘야 돼.
육, 칠월 달에 어떻게 보면 범띠분들한테 되게 중요한 달인 거네요.
그쵸. 너무너무 중요하지.
음.
왜냐면 건강 잃고 돈 잃는 격이나 마찬가지잖아.
네. 네.
관리 잘못하면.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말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밑져야 본전이다 하고 병원 가서 건강검진도 받아보고 뭐 스트레스 관리도 하고 뭐 여행 가면 돈 나가는 건 마찬가지지만 힐링 삼아 스트레스 풀로 여행도 조금 다녀봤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쌓아왔던 그 스트레스가 한 방에 이렇게 폭발하는 그런 달이 돌아오니까 칠월달, 유월달, 칠월달 그때는 진짜 조심해줘야 돼.
네. 네. 음. 음. 네.
그렇지 않으면 내 몸이 해를 끼치는 달이니까. 그동안 너무 고생하고 수고했다고 힘내라고 이렇게 말을 전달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범띠 여러분들한테.
네. 마지막으로 시청하신 범띠분들에게 선생님 또 따뜻한 한 말씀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범띠 여러분들 어, 근 몇 년 지금 많이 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을 걸로 보여지고, 어, 가정이 있으신 분들도 서로 의견 다툼으로 많이 힘들기도 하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어, 나라가 뒤숭숭하다 보니까 조금 주춤주춤 많이 하시는 분들이기도 하, 분들로 보여지기도 하고, 우리 호랑이띠, 범띠 분들이 배포도 크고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어, 너무 이렇게 너무 미래에 대한 그런 걱정은 좀 많이 접어두셨으면 좋겠어. 왜냐면 내가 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우울하고 힘이 들면 몸이 벌써부터 반응을 하는 그런 예민함을 가지고 있기도 하니까, 그런 면을 조금 나 스스로가 조금 많이 다뤄서 정신도 건강도 많이 챙겼으면 하는 육, 칠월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범띠 여러분들 힘내시고 용기 잃지 마시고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화당이었습니다.